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지금 에코우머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주세요. 이곳에서는 편안함, 청결함, 그리고 놀라운 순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왜귀 청소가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귀는 작고 섬세하지만 매우 중요한 기관입니다. 소리를 듣게 해줄 뿐만 아니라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하죠. 하루 동안 쌓이는 먼지, 이물질, 비지, 이런 것들이 점점 쌓이면 가려움, 통증은 물론 청력 저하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귀가 막힌 듯한 느낌이 들고 세상의 소리가 흐릿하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때 귀 안에 면봉이나 핀, 성냥개비 등을 넣어 스스로 청소하려고 하는데 그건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이런 잘못된 방법은 공막을 손상시킬 수 있고 <laughs> 심하면 영구적인 청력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귀 청소는 반드시 조심스럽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깨끗한 귀는 단순한 위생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편안함, 건강, 그리고 더 나은 삶의 상징입니다. 여러분, 귀도 눈처럼 소중히 다뤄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평온하고 청결한 순간들을 계속 보고 싶다면 에코우머 채널을 꼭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हुआ पानी साफ कर देती तो ना आप गिरती और ना हरीबा और ये किस तरह बात कर रही थी आप ये गुस्सा आ रहा था अल्लाह के नबी सल्लल्लाहु अलैहि वसल्लम ने इरशाद फरमाया गुस्सा ना करो तो तुम्हारे लिए जन्नत है मैं इंशाल्लाह गुस्सा नहीं करूँगी रायका ये फ्लोर पर पानी गिरा हुआ है इसे जल्दी से साफ कर दीजिए तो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ه الله وبركاته अगर आप कहने से वो फ्लोर पे गिरा हुआ पानी साफ कर देती तो ना आप आती और ना और किस तरह बात कर रही थी आप जो गुस्सा आ रहा था अल्लाह के नबीरा